만 원? 10,000원짜리 들어가도 되나?
근데 원래 1,000원짜리로 바꾼 다음에 바꾸시는데.
10,000원어치 500원.
바로 10,000원.
일단 농구.
농구.
대박.
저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또?
아, 내가 되게 잘하는데?
오.
오.
아, 근데 구기 종목에 강하시네.
계속 들어갔어. 아, 근데 저게 진짜 은근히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진짜로요?
네.
다른 생각 없어.
없이 그냥 이것만 하니까. 맞아, 맞아.
네.
나름 스트레스가 풀리네. <laughs> 나름 재밌는데?
철권.
아.
어머, 어머, 다리 뻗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그게 뽑으실
안 돼, 안 돼. 아. 뒤져라.
이겼어?
뒤져라.
뒤지래.
그러니까 약간 봄이랑 있을 때랑 언어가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네. 그동안 못 썼던 좀 거친 말도 좀 써야.
봤죠? 아, 이거 컴퓨터로 이기기 되게 힘든데.
승.
맞아, 못 이기는데.
그럼 축구를 한번 해볼까?
축구? 축구.
저런 게 있더라고요.
지금 궁금해요. 실력.
얼마나 세게 차려고 저렇게 무섭게 웃을까?
아, 나 힐 신었는데 어떻게 하지?
아, 힐 신었는데.
신발을 벗고 차시면 <laughs> 맨발로 원래.
벗고.
차씨 집안 며느리. 나 이 상황이 너무 웃긴다.
인사이드로.
오! 인사이드로 까.
발 아파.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가치를 드러냈습니다.
야, 이거 좋다.
오.
야,
진짜 많이 했네.
10,000원 더 쓰신 것 같은데?
10,000원 다 썼어요.
아, 야무지게 쓰셨다.
너무 재밌게 잘.